매력적인 먼치킨 작품이 인기가 많은 건 당연한 수순인 것 같습니다. 비참한 미래를 막기 위한 회귀자의 치트 성장 이야기 리라이프 플레이어 소개하겠습니다. 몬스터에게 가족을 잃은 플레이어 노우나, 그는 몬스터에게 복수하기 위해 몬스터만 죽여나갔습니다. 그러다 최후의 던전 중 하나를 공략하고 있었는데 노우나 빼고 동료들은 전부 죽었습니다. 동료의 희생 끝에 보스를 마주하러 간 노우나는 보스를 보자마자 배에 구멍이 뚫려 죽어가고 있었죠. 그렇게 다 죽어가고 있던 노우나의 곁에 파트너 이유정이 나타나 치료를 시도하고 있었습니다. 하지만 도저히 살아날 기미가 보이지 않자 이유정은 대가를 치러 기프트를 사용했고 그의 시간을 되돌렸습니다. 그가 정신 차렸을 땐 과거 한 살로 회귀한 상태, 모든 기억을 가지고 있던 그는 미래를 바꾸겠다고 다짐합니다. 노은아는 점차 성장하면서 만화를 미리 익혀놨으며 6살에 다가올 가족이 죽는 재앙에 대비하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만화의 재능을 가진 누나에게 만화를 다루는 법을 알려주며 어떤 짓이든 하고 있었죠. 시간이 흘러 6살이 된 노은아, 가족과 함께 선녀가 펼친 힘을 바라보며 가족의 평화를 기원하고 있었습니다. 그렇게 가족이 죽는 대망의 사건이 다가오게 되는데 과연 노은아는 가족이 죽는 미래를 바꿀 수 있을까요? 주인공의 성장이 기대되는 작품입니다. 전생에 이미 정점을 찍은 플레이어로서 어렸을 때부터 사건을 어떻게 비틀지 궁금하게 만들었습니다. 그리고 혼자 성장하는 것이 아닌 주위의 재능 넘치는 동료와 함께 성장하는 게 좋았습니다. 절세 고수들의 비기를 전수받은 제자의 복수 이야기 절대무신 소개하겠습니다. 당가에서 노예 생활을 하다 도망친 소영강, 그는 저작거리에서 쓰러졌다가 절세 고수의 눈에 띄게 됩니다. 절세 고수들은 그가 마음에 들었는지 제자를 제안했고 소영강은 선택의 여지가 없어 그들의 제자가 됐습니다. 하지만 막상 제자가 되자 무공을 배우지 않고 집안일만 하게 돼서 도망치려고 했지만 실패했습니다. 그러다 도망치는 것을 포기하고 스승들에게 얘기하자 소영강에게 자신의 정체를 얘기하게 됩니다. 하지만 서로의 정체를 얘기하다 자기들끼리 싸우게 됐는데 집이 무너질 것 같아 소영강이 직접 나서다 맞게 됐죠. 시간이 흘러 스승들의 이야기 끝에 소영강에게 무공을 가르치게 됩니다. 가장 먼저 가르치게 될 스승은 바로 검신. 다른 스승의 시야에서 벗어나기 위해 소영강을 이끌고 깊은 산속에 들어갔습니다. 거기서 무공에 아무것도 배우지 않는 소영강이 목격한 것은 공중에서 검을 조종하는 이기어검. 스승의 실력에 감탄한 소영강, 검신은 그에게 다짜고짜 이기어검을 따라해보라 하는데 아무것도 모르던 그는 당연히 성공하지 못하고 실패하게 됩니다. 과연 소영강은 무공을 배워 복수에 성공할 수 있을까요? 주인공의 행복을 바라는 작품입니다. 어떠한 이유로 인해 복수를 결심하게 된 주인공, 그 복수를 위해 성장하는 과정이 조금 길긴 합니다. 하지만 막상 성장하고서 벌이는 주인공의 행보는 복수물에 맞는 시원함을 보여줘서 좋았습니다. 재능 없는 회귀자가 검의 목소리를 듣게 되는 치트 이야기 절대검감 소개하겠습니다. 가문에서 버려진 후 혈교에 납치돼서 10년 동안 꼭두각시 노릇을 한 소운이 첩자 노릇을 통해 살길을 모색했으나 무리연맹의 배신으로 죽을 예정이었습니다. 하지만 몰래 숨겨둔 검선 비록과 함께 검에 베이면서 몸에 파란 불꽃을 일으키고 죽었지만 그가 눈을 떴을 땐 혈교에게 납치당하는 10년 전으로 회귀하게 됐습니다. 과거의 모든 사실을 알고 있던 소운이는 당장 쳐들어온 혈교의 늪에서 살아남기 위해 사람의 눈에 띄지 않는 곳에 숨었습니다. 그런데 이상하게도 어머니의 유품 소단검에서 목소리가 들리더니 검의 정령이 나타난 것입니다. 정령과 대화를 나누고 있었지만 소운이를 잡기 위해 온 혈교의 끄나풀들, 정령의 도움과 전생의 경험으로 죽일 수 있었습니다. 하지만 무사히 벗어나는 듯 싶었지만 납치당하는 사실은 변함이 없었고 곧 죽을 거라는 새로운 사실이 추가됐습니다. 소운이는 즉각적으로 상황을 파악하고서 자신이 혈교의 핏줄이라고 거짓말합니다. 과연 소운이는 전생과는 다르게 혈교 안에서 무시당하지 않고 첩자 노릇을 벗어날 수 있을까요? 신박한 소재를 재미있게 잘 활용한 작품입니다. 나노마신 나노에 이은 검의 정령이라는 소재, 그리고 혈교라는 장소를 바탕으로 보여주는 이야기, 신박한 소재와 정파가 아닌 장소를 잘 활용하여 재밌게 볼 수밖에 없었습니다. 세상을 구한 영웅이 게임 속에서 하드 캐리하는 이야기, 초인의 게임 소개하겠습니다. 지저인이 지상을 침략해 혼란해진 세상, 그 세상 속에서 초인이라는 신인류가 나타났고 초인을 바탕으로 지저인을 저지해 나갔습니다. 초인들 속에서도 최강의 초인 7명이 있었는데 그들이 최후의 던전을 공략하는 데 성공하여 전쟁을 종결시킬 수 있었습니다. 그 가운데서 가장 큰 공로를 세운 초인은 바로 서문엽. 던전을 공략하고 빠져나가는 도중에 혼자 남아 희생한 덕분에 남은 영웅들은 무사히 빠져나올 수 있었습니다. 그렇게 전쟁이 끝나고 17년이 지난 현재 초인들은 가상현실을 통해 스포츠 경기를 하게 됐으며 여러 나라 가운데 한국은 최약체로 자리매김하였습니다. 그러던 중 모두를 위해 희생했던 영웅 서문엽이 최후의 던전에서 돌아오게 됐습니다. 병원에서 몸을 치료하고 회복하던 중 오랜 친구 백재호와 재회하여 이야기를 나눴습니다. 그래서 초인의 현실적 위치를 알게 되는 동시에 대한민국의 꼴찌라는 걸 알면서 큰 충격을 받게 됩니다. 자신의 할 일이 끝나 놀고 있던 서문엽, 날로 먹는 백수생활 속에서 본의 아니게 가상현실 스포츠에 참여하게 되는데 과연 서문엽은 게임 속에서 어떤 모습을 보여줄까요? 호쾌하고 시원한 맛이 있는 작품입니다. 한번 영웅은 영웅이라는 걸 잘 보여줬으며 성격 시원하고 인재를 육성하는 능력 또한 뛰어나 보는 내내 답답함 없이 재밌게 볼 수 있었습니다. 다른 차원 영혼의 퀘스트를 클리어하기 위한 빙의자 이야기, 2차원 용병 소개하겠습니다. 친구에게 사기당해 빚더미에 앉은 백수 강철호, 그는 대학을 졸업했지만 취직을 하지 못했습니다. 그로 인해 가족의 평화는 점점 멀어져 갔는데요. 벗어나기 위해 취업 사이트를 찾아보고 있었습니다. 그러다 발견한 영혼을 팔겠냐는 특이한 사이트.
강철호는 사이트에서 하라는 설문조사를 하게 됩니다. 설문조사를 마치고 데이터가 전송되자 그는 이 세계로 가는 꿈과 같은 일을 겪게 됩니다. 전쟁 속에서 소년병으로 빙의한 강철호, 소년병의 기억을 이어받고서 전쟁에 참여하였습니다. 죽지 않기 위해 몸부림치며 전쟁에 임했는데요. 자기도 모르게 눈에 띄는 결과를 보여주고 있었습니다. 그 결정타가 된 것은 적 지휘관을 죽이고 길을 뚫어 아군의 이동을 도운 것이었죠. 그렇게 전쟁 종결에 큰 이바지한 강철호는 귀족의 눈에 띄게 되면서 인생 역전의 기회를 맞이하게 됩니다. 강철호는 상황을 잘 알기에 살아남기 위해 귀족의 은혜를 돈으로 받아냈습니다. 그리고 미션을 무사히 클리어해서 현실로 돌아왔고 꿈속에서 얻은 금화의 일부분을 현실에서 얻게 됐습니다. 과연 강철호는 빚을 갚기 위해 영혼을 팔아넘길까요? 시즌마다 이야기가 전혀 다른 작품입니다. 돈을 갚아야 하는 주인공의 현실 이야기를 바탕으로 돈을 벌기 위해 죽은 이에게 빙의하는 이야기가 좋았습니다. 각각 다른 사람의 이야기가 흥미롭게 다가왔으며 어떻게든 완전하게 클리어하려는 모습이 재밌었습니다. 게임에 갇힌 여동생을 구하기 위한 신컨 유저의 이야기, 신컨의 원코인 클리어 소개하겠습니다. 한물간 격투게임 챔피언 윤태양, 대회를 마치고 집으로 돌아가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충격적인 뉴스를 접하고 말았죠. 가상현실 게임 속 유저들이 죽으면 실제로 죽는다고. 동생이 게임에 푹 빠져있던 탓에 윤태양은 서둘러 집에 갔는데 아직 죽지 않은 상태였습니다. 윤태양은 동생을 구할 방법을 얘기하던 중 한 가지 방법을 알게 됩니다. 바로 게임을 클리어하는 방법을 말이죠. 아무도 깬 적 없는 극악의 난이도라 모두가 포기했는데요. 윤태양은 재능을 이용하여 게임을 클리어하기로 합니다. 이를 지켜보던 현애는 준 랭커라서 도와주기로 했고 게임에 접속하자 혼자서 깰 수 없는 패턴을 마주하였습니다. 그녀는 그가 못 깰 거라 생각했지만 초보 유저가 아닌 신컨의 실력을 보여줘서 격파했습니다. 그 탓에 아무도 본 적 없던 히든 보스까지 나왔는데 처음이라고 믿을 수 없는 실력으로 보스까지 깨고 맙니다. 그러자 NPC 관리인이 나타나 미궁에 오르면 답이 있다 얘기했는데요. 아무도 선택한 적 없는 방을 선택해 다음 층으로 넘어갔습니다. 주어진 미션 속에서 자기를 도와줄 NPC를 만난 윤태양, 1층과 비슷하게 예사롭지 않은 모습을 보여주는데 과연 윤태양은 게임을 클리어하여 동생을 구할 수 있을까요? 확실한 재미를 보여주는 작품입니다. 매우 준수한 작화를 바탕으로 익숙한 소재의 이야기를 재미있게 잘 풀어냈습니다. 그리고 액션도 기대 이상이었으며 역시 디자인이 매력적이라 좋았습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빠빠.